안녕하십니까. 지난 영상 가품시계에 대한 의견을 얘기한 영상이 댓글이 풍년이라서 댓글에 대해 한 번씩 리뷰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먼저 가품을 착용하시는 분들을 비난할 생각은 없고요. 뭐가 되었던 정품을 구매하는 게 낫다는 얘기를 하고 싶어요. 그래서 수많은 댓글 중 바로잡고 싶은 부분이나 의견을 추가하고 싶은 부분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첫 번째로 요즘 카피 무브먼트는 작은 부품 하나하나까지 다 swap된다 이런 댓글이 있었고, 전문가가 loupe로 봐도 모른다 이런 댓글도 있었어요. 뭐 정품이 에타 이팔이사나 이팔구이 무브먼트를 사용하는 제품이라면 카피 무브먼트가 아주 똑같이 잘 나오니까 부품 swap도 가능하고 무브먼트 통째로 swap도 가능합니다. 하지만 요즘 많은 시계 브랜드들은 이팔이사나 이팔구이 베이스 잘 안 쓰죠. 그래서 현 시점 가장 인기 많은 롤렉스 슈퍼클론 무브먼트를 사용한 가품을 예로 들면 그냥 저 같은 일반인이 봐도 일 초 만에 구별이 가능해요. 구글에서 정품 사진 하나 찾을 능력만 있다면요. 삼일삼오 무브먼트 사진을 예로 들어볼게요. 정품은 free-sprung balance wheel을 사용하고 가품은 일반 레귤레이터 방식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 밸런스 휠 부분만 보면 그냥 바로 가품 판별이 가능해요. 여기 토끼 귀 같은 부분이 있죠? 가품입니다. 이건 여기 뒤에 숨어있죠? 가품입니다. 슈퍼클론은 오차 조정을 이 토끼 귀 같은 부분 레귤레이터로 조정을 하고 정품은 밸런스 휠에 달린 나사 같은 걸로 조정을 합니다. 현재 시점에서 롤렉스 서브마리너 가품 뒷배 까고 전문가가 봐도 모른다 이런 얘기 진짜 예지동 장인분들이 보면 코웃음 칠 것 같네요. 그럼 파텍 필립 정품 그리고 슈퍼클론 무브먼트를 한번 볼게요. Free-sprung, regulator, 이젠 차이 보이시죠? 그만 알아봅시다. 누가 봐도 이렇게 그냥 사진 한 장 놓고 비교해보면 정품인지 아닌지 바로 나옵니다. 물론 이런 보이지 않는 부분까지도 전체적인 모양이 크게 차이나지 않게 만들어 놓은 모습을 보면 신기하고 대단하다는 생각도 듭니다. 하지만 정가품 구별이 불가능하다는 건 말도 안 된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그리고 그 다음, 누가 물어보면 짭이라고 한다. 자기만족만 하면 되지 않느냐? 네, 본인만 만족한다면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저도 제가 만족을 했으면 좋겠어요. 그럼 지금도 잘 착용하면서 다녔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게 안 돼요. 그리고 아무리 남 손목에 관심이 없다고 해도 가품시계 차고 있으면 주변에 시계 관심 있는 사람이 나타날 때가 무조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이 와서 말하죠. 와, 시계 좋아 보이네요. 무슨 모델인가요? 라고 했을 때, 아, 이거 짭탱이에요 하는 것도 이제는 너무 지겹고 귀찮아요. 그리고 그 다음, 거품 가격에 줄 서는 것, 명품의 원가 논란 등등의 의견을 많이 달아주셨는데요. 지금 논점은 정품과 가품입니다.
이건 논점을 벗어난 언쟁이에요. 명품의 원가, 적정가, 거품 이런 등등의 주제는 명품 자체로서의 문제지 가품과는 상관이 없는 이야기예요. 첫 영상에서 제가 가품을 즐겨 구매할 당시 생각했던 내용이 댓글에 똑같이 나와서 저도 놀랐는데요. 롤렉스 재고 안 풀고 수리센터 거지같이 운영하고 마음에 안 들어서 나는 가품을 산다. 이건 절대로 이유가 될 수가 없어요. 롤렉스가 마음에 안 들면 그냥 안 사면 됩니다. 그렇게 거지같고 싫다고 말하던 롤렉스의 가품을 구매한다는 건 결국 롤렉스의 브랜드 가치는 인정한다는 거 아닐까요? 이런 말 하고 짭탱이 구매하면 자존심이 상할 것 같은데요. 차라리 와, 난 롤렉스 디자인 너무 좋아. 하지만 너무 비싸니까 난 짭도 만족하면서 쓸 수 있어 라고 하는 게 훨씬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입니다. 집과 차 등 재산과 관련된 이야기인데요. 특히 포르쉐 타고 차면 짭도 찐되고 아반떼 타면 찐도 짭된다, 뭐 이런 얘기들이 많았어요. 일단 정품 사는 사람들은 남들이 보는 시선, 저거 짭이네 찐이네 이런 것 때문에 비싼 돈 주고 구매하는 게 아니에요. 정품 서브마리너 사러 온 사람들한테 여기 완전히 똑같은 클린 서브마리너 새 제품 양품 팔십만 원에 드릴게요 하면 관심이나 가질까요? 이게 뭐 없는 형편에 정품 사는 사람들 한심하다 뭐다 욕할 수는 있는데 그건 다른 문제고, 애초에 남들 시선만 생각할 거였으면 그냥 가성비로 클린팩토리 서브마리너 샀겠죠. 진짜 좋아하면 짭으로 만족 못해요. 그래서 정품 사는 거예요. 포르쉐 타고 짭이 좋으면 그냥 짭 사는 거고 정품 좋으면 정품 사는 거예요. 그건 그 사람 자유고요. 포르쉐 타고 짭 구매한 사람은 그냥 그 브랜드 정품을 살 만큼 좋아하지 않는 거예요. 다른 하나 더 예를 들어 볼까요? 로저드비나 자퀘 드로처럼 일반인들이 잘 모르는 시계를 개인적으로 좋아해서 구매했다고 쳐봐요. 이 브랜드 다른 사람들이 알아보기나 할까요? 그럼 이걸 구매한 사람들은 다 호구라고 할 수 있는 건가요? 명품 시계 브랜드가 얼마나 많은데 사람들이 그거 다 다른 사람들이 알아보주길 바라면서 구매할까요? 다 자기 만족으로 구매하는 겁니다. 부자건 가난하건 정품을 구매하는 것은 남들이 보기에 찐이고 짭이고 를 위해서가 아닌 그 좋아하는 브랜드를 구매함으로써 만족감을 채우기 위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 부자들도 짭 찬다는 의견들도 많았는데요. 돈 많은 사람들 중에서는 당연히 이런 사람도 있고 저런 사람도 있겠죠. 부자들의 손목에 있는 시계를 남들이 정품으로 믿건 안 믿건은 별개로 어떤 부자가 자신이 가품 명품을 사용한다는 사실을 알리는 순간 이미지에 좋을 건 없다고 생각합니다. 유명 연예인이나 인플루언서들도 명품 가품 논란 이슈로 이미지 나빠지고 그러잖아요. 그 다음, 정품과 성능 차이 없다는 의견도 좀 올려주시더라고요. 뭐 현재 시간을 표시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차이가 없을 수 있어요.
당연히 뽑기 운이 좋아서 삼백 도 넘는 진각이 나오고 일 호차가 적은 개체를 뽑았을 경우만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가품 시계는 유명 팩토리라고 해도 뽑기 운이 굉장히 중요해요. 새 제품 받자마자 용두가 뽑히는 경우도 있고 chrono 동작하자마자 고장나는 경우도 있었죠. 한때 칠칠오공 카피 무브먼트를 사용한 가품은 chrono 동작하지 말고 써라 라고 하는 명언도 있었죠. 정상 개체 같은 경우에도 용두 조절 각 단계 체결감이나 유격 chrono 동작 같은 부분은 차이가 많이 납니다. 정품은 부드럽고 각 단계의 체결감이 정확한 반면 가품은 이 단계가 애매하고 힘주면 고장날 것 같고 하는 느낌이 있어요. 이 제가 갖고 있는 삼일팔육 카피 무브먼트 지엠티 마스터 투가 그래요. 시간 조정 시 유격도 좀 있고요. 뽑기 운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이팔삼육 카피 무브먼트에 스크류 다운 용두를 사용한 제품 같은 경우에는 환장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조립할 때부터 용심을 짧게 잘라놔서 용두로 시간 조정 후 누르면 날짜 포지션에서 태엽 감기 포지션으로 돌아오지 않아 스크류 용두를 잠그다가 날짜가 돌아가는 경우가 많이 발생했습니다. 이런 제품을 뽑을 때마다 하, 이 고생을 하면서 짭시계질을 계속해야 하나 생각이 들 때도 많았어요. 하지만 그레이트 슈퍼 짭돌이었던 저는 이것도 잘 극복해서 예지동에 택배 보내는 건 일상이 되었었죠. 칠칠오공 카피 무브먼트를 사용한 제품들은 부서질 것 같은 초시계 스타트 조작감을 느낄 수 있었어요. 실제로 스타트, 탁 소리와 함께 관절 달린 부품이 떨어져 나간 적도 있고요. 뭐 오리지널 벨주 칠칠오공의 설계 자체가 그렇다고 하긴 하는데 그 부서질 것 같은 조작감의 정도가 오리지널보단 훨씬 심했고 고장도 많았어요. 하지만 사일삼공 카피 무브먼트를 사용한 데이토나는 아주 양호해요. 저희 짭돌이 인생 모든 뽑기운을 여기다가 다 썼던 것 같아요. 그 다음, 가품보다는 마이크로 브랜드를 착용하는 것이 낫다는 내용 동의합니다. 마라네즈, 헬슨, 헬리오스 등의 마이크로 브랜드 워치를 구매해서 착용했었는데 가격 대비 퀄리티가 좋더라고요. 특히 헬슨 샤크다이버 브라스의 케이스와 마감은 엄청 만족스러웠습니다. 육각 렌치로 스트랩을 분리하는 방식도 신선했고요. 물론 이런 마이크로 브랜드들의 무브먼트는 대부분 엔에이치 삼십오를 사용해서 조작감이라든지 오차 같은 건 그다지 좋진 않았어요. 그리고 알림 기능이 있는 스마트워치를 착용하는 게 좋다는 의견. 뭐 저도 그래서 지금은 가민 피닉스 세븐만 쓰고 있는 상황이긴 한데 뭐 운동 기능은 둘째 치고 알림과 일기예보 기능은 기계식 시계가 대체할 수 없죠. 하지만 내 몸에서 나온 운동에너지로 태엽을 감아 동작시키는 기계식 시계의 그 감성도 스마트워치가 절대 대체할 수 없는 부분이에요. 만약 지금 제가 진짜 좋아하는 오토매틱 시계를 하나 갖고 있었다면 특별한 날에는 스마트워치 대신 착용했을 것 같아요. 뭐 현재는 그나마 세이코 몬스터가 있겠네요.
그리고 금속 알러지에 대한 내용도 댓글로 적어주셨는데요. 사실 사람마다 다르긴 할 테지만 짭 팩토리에서 얘기하는 그대로 삼일육을 썼는지 구공사를 썼는지 다른 걸 썼는지 소비자가 쉽게 알 길이 없어요. 생산 자체도 중국에서 불법적으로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뭐 특정 샘플 분석 결과 구공사엘의 금속 조합 비율이 같다는 증거가 있어도 내가 받은 개체가 무조건 동일할 거라는 보장도 없고요. 그냥 믿고 사는 거죠. 하지만 저희 경우에는 운이 좋아 어떤 알러지도 경험해보진 못했어요. 이상 저희 의견이었습니다. 무엇을 구매하시든 모든 분들이 본인이 만족할 수 있는 시계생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